네, 안녕하세요, 루시입니다. 네, 오늘 해볼 것은 깨는 게 불가능한 모드팩을 한번 해보려고요. <laughs> 깰 자신은 없고. 제가 이게 뭐야 너? 오! 우연찮게 지금 두 번째 촬영인 게, 응? 응? 어? 아, 맞다. 두 번째 촬영인데. <laughs> 두 번째 촬영인데, 아, 깜빡했네. 그래도 한 대씩은 맞아봐야 되겠죠? 저희 보여드려야 되니까. 아! 진짜 나한테 왜 그럴까? 하. 오! 뭐야. 오! 흐아! 우와. 오! <laughs> 뭐, 좀, 아, 그래도 이건 별일 안 생겨. 또 꿀통 한번 깨볼까요? 허니파. 우. 별일 안 생기네. 살려주세요. <laughs> 아, 그래서 앞에 영상에서 <laughs> 영상 거는 다 쇼츠로 갈 겁니다. <laughs> 아니, 마이크를 아예 끄고 있었어. 아, 맞다. 내가 미안해. 아, 미안해. <laughs> 살고 싶어.
아, 영상이 진짜 오랜만에 올라왔네요. 촬영도 지금 거의 한 2주가 넘었죠, 안 한지. 응. 바들이 바라만 봐도 죽는데? 차! <laughs> 당황스럽게 하네. 어? 오오오오! 오, 뭐야. 아, 못 지나가잖아. 이거 어떻게 가? 잠시만요. 아. 오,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이게 말이 돼. <laughs> 안 되겠다. 이거 보트 만들어야 돼. 오! 에? 에? 훨씬 빨리 하라고요? 됐지? 아니, 이런 살인 무기를 지금 내가 들고 다녀야 돼? 가자! 으아! 오! 이거 깰 수 있는 거예요? <laughs> 아, 하긴. 그러니까 임파서블. 아, 당황스럽네. 아, 마이크도 끄고 하고 한 5분 동안. 아, 이거 어떻게 진짜. 어디 갔어? 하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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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아, 이거 왜 안 돼? 아, 이거 어떡하냐? 이렇게 하면 되나? 이렇게 해서 숨어서? 아, 아, 씨. 아, 하나 더 해야 돼? <laughs> 정말 행복하군요. <laughs> 아, 씨. 오.
넌 뭐? 가자! 아! 안되겠다. 무기 들어. 가자. 어우 쉣! <laughs> 아니, 근처만 가도 이러는 거 아니지? 아 쉣! 근처만 가도. 미안 미안 미안. 무기 내려놔, 무기 내려놔. 야, 야, 야. 아, 그래도 다행히 뭐가 없구나. 세상. 응? 오 쉣! 뭐야, 뭔데 저 양에게 저격을 당했어? 가지가지 하네 진짜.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깨면은 괜찮아야 되는 거 아닌가? 어, 괜찮네? 아, 진짜 우연히 맞은 거구나. 아. 뚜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. 아, 배고프다. 놀랍게도 여러분들 제가 좀 할 게 있었어가지고 이제 금요일날 시험이 끝나고 지금 시간 바로 새벽 3시 7분. 캬, 미치겠다. 가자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우리 짱 빨라. 아, 뭐야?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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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오, 쉣! 아니, 왜 넘어왔어, 넘어왔어, 넘어왔어. 해냈다. 바라만 봐도 넌 죽지. 하하하. 죽어라. 어, 잠깐만. 저기. 바라만 봐도 죽는. 으아! 오씨. 너는 뭐 있냐? 아, 뭐야. 미안하다. 네 뭐가 없구나.
아휴, 석탄은 무슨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오, 뭐 날라온다 또. 이거 아니네? 어? 나 뭐 봤는데 아닌가? 아닌가? 방금 뭐 본 거 같은데. 아, 지금 졸린가? <laughs> 아, 졸린 거일 수도 있어요. 어? 돼지는 처음 잡는데? 어? <gasps> 오잉크 오잉크. 잠깐, 메이트는 친구 아니야? 이씨. 아, 어? 저리 가 임마. 어? 아닌가? 어? 자, 안되겠다. 오, 쉣! 안되겠다. 다 죽었다. 타락한다. 앞으로. 이리와. 다 이리와. 어. 내가 봐줬지 지금까지. 어, 응, 그래. 응? 알바야? 내가 이겨. 안되겠다. 다 덤벼라 그냥. 아, 저건 좀 풀어야 되겠다. <laughs> 어, 네. 좀 차이가 좀 크네요. <laughs> 어, Hi. 어, 미안. 미안, 미안. 아씨. 벌레. 아. 이제 데미지 얼마 안 들어오지 않을까요? 야, 야, 내가 다 들어와 임마. 아, 뭔데? 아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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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아니, 다이아 갑바로도 안 된다고? 아니지? 어? 오, 쉣, 뭔데? 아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미안하다. 아, 잠깐만. What the?
자, 우리 엔더맨은 무슨 효과가 있을까? 아, 근데 이게 어? 아니, 아니, 아니! What the fuck? 어? 어? 잠깐. 안 해. <laughs> 보기. 깔끔하게 보기. <laughs> 네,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루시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제가 솔직히 말해서 좀 짧은 영상을 좀 갖고 와야 됐었어가지고 좀 토요일에 편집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토요일날 12시에 올라오니까 영상이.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편집을 하고 바로 올라갈 예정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보고 싶은 뭐 모드 이런 아니면 이런 거 데이터 팩 다 모드는 좋으니까 댓글 달아주세요. 여러분들 뿅!